자, 24번 봅시다. 자, winning. 이기는 거지. 근데 여기서 성공이라는 의미야. 또는 승리. 자, 이기는 것은 turn on, 활성화시킨다. turn on, 활성화시킨다. 또는 촉발한다. 촉발하다. 뭐를? A self-conscious awareness 이러면 자의식적인 인식이야. 자의식적인 인식. 자, conscious가 뜻이 의식적인이잖아. 그지? 얘가 인식. 자의식, 자기의 의식적인 어떤 인식에 승리가 활성화를 시켜준대. 근데 이 인식이 뭔지 모르지? 따라서 동격이 설명합니다. 이게 지금 그런 인식. 동격이야. 접속사 that이지. 동격에 대해서는 얘는 접속사야. 따라서 뒤가 완전한 문장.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대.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그 의식적인 인식을 촉발한대. 승리가. 왜냐면 승리한 사람들 보면은 아니 보잖아. 승리한 사람들, 그지? 딱 이겼어. 그럼 이긴 사람 딱 보잖아. 그 쳐다보는 사람들, 구경꾼들이. 그 얘기야. 자, a lot easier. 자, 많이 쉽대. 뭐가? to부정사 하는 게. 가주어 진주어니까 뭐 하는 게? 자, move야. 자, 이동하는 거야. 어디 아래로? Under the radar. 자, 레이더야. 자, 레이더 아래로 이동하는 것은 더 쉽대. 뭐 할 때? When. 아무도 알지 못할 때. 뭘 몰라? 자, 너를 모를 때. 그리고 아무도 집중하지 않을 때. 아무도 너를 모르고 아무도 집중하지 않을 때. 자, under the radar. 레이더 아래에서 움직이는 것은 쉽대. 여기서 under the radar 이게 지금 눈에 띄지 않게 정도로 해석을. 그래서 얘를 눈에 띄지 않게로 해석을 잘 하세요. 눈에 띄지 않게. 그치. 아무도 집중 안 하면 당연히 눈에 띄지 않게 하는 거 쉽지. 자, 너는 자, can mess up. 자, mess up. 자, 망치다. 너는 망칠 수 있대. 그리고 rough. 되게 거칠어질 수 있대. 그리고 dirty. 더러워질 수 있대. 자, 왜냐하면 아무도 알지 못하니까 너가 거기 있는 걸. 그러니까 너의 아예 존재를 몰라. 그러니까 일 망치고 난복해지고 비열해질 수 있대. 그렇겠지? 자, 그러나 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지. 자, 너가 to win 승리하기 시작하자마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기 시작하자마자 너는 갑자기 aware 인식할 거래. 무엇을? that절을. 접속사 that이야. 너가 being observed. 자, be being pp야. be being pp는 수동태야.
자, 야, 완료 수동태야. 진행형 수동태야. 진행형 수동태. 자, 너는 지금 관찰되고 있다는 거야. 그거를 너가 갑자기 인식한대. 승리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알아차기 시작하자마자. 당연한 거지. 그럼 너는 뭐 하고 있는 거래? be being PP야 또. 뭐뭐 되고 있다. be PP가 수동태잖아. 근데 진행형 수동태가 되려면은 여기다가 be being을 넣으면 진행형 수동태가 되는 거야. be being PP 기억해야 돼. 너는 그러면 자, 저지 판단하는 게 아니라 판단되고 있다. 또는 평가받고 있다. 그래서 너는 걱정한다. that절을. 뭘 걱정하냐면 다른 사람들이 will discover 발견할 거라는 걸. 너의 flaw 결점이야. 그리고 너의 weakness 약점이야. 결점과 약점을 발견할 거라는 걱정을 하는 거야. 그리고 너는 시작할 거래. 뭐를? hiding 숨기 시작할 거래. 너의 true 진정한 personality 성격을 숨기기 시작할 거래. So 왜 그러냐면 자, so 대시 대시 생략이 여기 so that 그 뭐뭐 하도록 너는 될 수 있도록 뭐가 좋은 롤모델이 될 수 있도록 또는 좋은 시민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무슨 리더? 다른 사람들이 존경할 수 있는 리더. 뭐 존경하는지 여기 뒤에 있어, 없어? respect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맞겠지요. 자, 내용은 어렵지 않은 것 같아. 아, 근데 문장이 기네. 자, there is nothing 없대. 뭐가 틀린 것은 없대. 그거랑 틀린 문제는 없대. 틀린 건 없대. 자, 그러나 자, 만약에 너가 그것을 해. 지금 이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뭐냐면 숨기는 거야. 너의 진정한 성격을 숨기는 것을 만약에 너가 한다면 뭐를 희생해서 at the expense of 자, 뭐뭇을 희생하며 자, at the expense of 자, 뭐뭇을 희생하며 뭐가 희생해? 자, 너가 정말로 누구인지가 되는 것 있지. 너가 정말 누구인지 그런 거를 희생해서 만약 너가 숨겨. 내 성격을 숨겨. 그러면 자, 무슨 결정이냐면 다른 사람들을 자, please가 여기서 뜻이 기쁘게 하다야. 자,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어떤 결정을 만드는 것은 자, 뭐 대신에 자, pleasing 너 스스로를 기쁘게 하는 것 대신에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어떤 그런 결정 있지. 결정을 만들면 자, 여긴 분사 구문이구나. 자, 만든대. 그럼 원래 문장이 지금 이랬던 거지. 자, and you make decision. 그러면 여기서 자, and 접속사 삭제. 다음에 you가 여기랑 여기랑 같지.
You가 여기랑 you가 어디냐? 여기랑 같지. 그러니까 you 삭제. 다음 make 동사 원형에 ing 이렇게. 그래서 making이 탄생. 그러면 어디까지 해석을 여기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그냥 쭉 가야겠다. 다시 해석하면 if you do it, 만약 너가 그것을 해. 그것이 뭐야? 성격을 숨기는 일이야. 근데 뭘 희생해서? Being who you really are. 너가 진짜 누군지 그게 된다는 것을 희생하는 거야. 너가 진짜 누군지가 된다는 거에 대해서 희생을 하면서 만약 너가 내 그 성격을 숨겨요. 숨기고 결정을 만든대, 결정한대. 뭐를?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거를. 자기가 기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그런 결정을 한다면, 여기까지 한다면, 자, 너는 자, I'm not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하지 않을 거래. 되지 않을 거래. 뭐가? 그 위치, 포지션, 매우 오랫동안 그 위치에서 있지를 못할 거래. 따라서 자, when 뭐 할 때, 너가 시작할 때, 뭐를? 자, 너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사과를 하기 시작해, 만약에. 그러면 너는 멈출 거래. 성장하는 것을 멈출 거래. 그리고 너는 승리가 멈출 거래. Permanently, 영원히. 따라서 말하고 싶은 게 지금 제목 함정에 빠진 승자. 함정에 빠진 승자. 지나치게 자의식이 강한 승자. 진정성 유지, 개인적 성장, 진실성 유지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